자, 안녕하십니까. 전 오늘 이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콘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미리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브롤러 여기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여기 댓글에 글을 써주시면은 제가 뭐랄까 댓글에 그냥 적어주세요. 그냥 제가 알아서 답장이 오면, 저한테 답장이 오면 제가 글도 써드리고 문화상품권 당첨하면은 제가 문화상품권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할 것은 친선전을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팬이 아니고, 야, 유라, 잠시만요. 제 동생이 있거든요. 유라, 나 방송 찍었는데, 방송 찍었거든?
어? 뭐?
방송 찍고 있는데 콘텐츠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AI랑 돌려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같이 하자.
잠깐만, 이것만 보고.
아, 빨리 해야 돼. 자, 여러분, 제 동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콘텐츠는 AI 친선전으로 제 동생이랑 한판 뜨도록 할 건데, 맵을 솔로로 하고요. 네, 이 맵으로 할 겁니다. 자, 초대합니다. 자, 동상아.
AR전이야?
어. 시작합시다.
잠깐만. 형아, 한번 뛰자, 한번 싸우라는 거야?
아니, AI전 돌리자고. 나 방송 찍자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자, 됐습니다. 준비하세요. 자, 일단은 제가 동생을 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워큐브를 먹고 까고, 먼저 파워큐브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까고 동생을 죽이러 갑시다. 야, 유라, 아직 죽지마. 알겠지? 제가 콘텐츠를 시작한부터 며칠을 지났나요? 하도 안 해가지고 방송이 없었습니다. 자, 하도록 할 건데, 야, MZ 오고 있다. 야, MZ 죽이지 마라, MZ.
MG야, 따라오지 마.
형, 나 9700이야, 체력. 체력이 9700?
자, 야, 너 아직 안 죽었지?
어, 아직 안 죽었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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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죽지마, 죽지마.
아, 살려주세요! 형! 쟤 좀 죽여줘!
야, 쟤 7개 먹었잖아.
쇼다운이다.
동생이랑 저랑 만났네요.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와. 아, 동생이 이겼네요.
왜?
족밥이네요. 아, 근데 너무 인성이 쓰레기라서 동생이 금방 죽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티밍이었어. 자, 브록으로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누가 이길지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자, 콜트 상자 강화를 했는데 죽였죠? 자, 야, 야, 유라, 까지마. 그거 내 거야. 까지 말랬지?
제발 죽이지 마세요.
까지 말랬지?
아니, 죽이지 말라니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니 나 따라와. 애들.
쇼다운 때 싸우자.
애들, 야, 일로와, 나 따라와.
형, 나 죽일 것 같은데.
학살하자. 안 죽여. 학살할 거야, 진짜. 야, 야, 떨어져, 떨어져.
이제 비비 내가 죽일게.
야, 떨어지라고!
뭐야? 이놈이? 이놈이?
아, 제가 아쉽게도 죽었네요.
나 형이 복수다.
제가 아쉽게도 죽었는데, 이번 판은 안 쓰려고 했는데, 진짜 죽으려고 장전했군요. 제가 브롤러가 별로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는데, 브롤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짜다.
자, 브록으로 포코. 아니죠. 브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브록으로 가죠. 자, 지금 이상은 상대팀이 별로 AI가 많아서 유리가 너무 셉니다. 유리가 저를 공격하지만 않으면 저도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유라, 너 동생아? 너 왜 피가 많니?
살려주세요! 아, 저 엘프리모 뭐냐, 씨.
동생아, 왜 죽었니? 엘프리모가 죽었어?
아, 엘프리모 나 죽였어.
야, 제 동생이 죽였고요. 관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아, 관전 보렴. 아, 저도 죽었습니다. 죽었네요. 아, 아쉽네. 아쉽고요. 자, 제가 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십시오. 자, 시작할 건데 콘텐츠가 역시 아쉽죠. 얍실해서 녀석들이 얍실해가지고, 야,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시오. 때리지 마시오. 아, 때리지 마시오. 야, 유라, 엘프리모 좀 복수해줘. 엘프리모가 나 죽였어. 자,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저를 죽였습니다. 이것으로 콘텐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저 겁나 아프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안 되죠?
아, 저 겁나 아프네.
이것으로 콘텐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만 안녕.